22차시 첫 번째 시간, 서양 세력이 아시아에 접근하다. 대단원, 2단원, 근대 국민국가 수립운동, 서구 열강의 접근과 조선의 대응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제국주의 등장 과정과 서구 제국주의 열강의 동아시아 침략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교과서 88쪽이죠. 서양의 배와 서양인을 본 조선인들. 이건 신미양요 때 미국 군함 콜로라도호의 모습이에요. 당시에 이런 배들을 모양이 다른 배들, 이양선이라고 불렀죠. 서양의 배와 서양인을 본 조선인들. 1853년 동해 앞바다에 서양의 고래잡이 배 한 척이 나타났다. 당시 조사를 위해 배에 올라탄 조선인들은 배에 개상한 사람들이 멸이개라고 수없이 반복하였다는 기록을 남겼다. 시간이 지난 뒤에야 멸이개가 바로 아메리카라는 발음을 적은 것이 드러났다. 이 무렵 조선인들은 해안가에 접근한 서양의 배를 보고 마치 나는 화살처럼 빨라서 따라잡을 수 없다고 표현하기도 했다. 서양의 배와 서양인을 본 조선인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19세기 중반 이후 외국 상선인 이양선이 조선 해안에 자주 출몰했는데 당시 조선의 군사들이 급히 쫓아왔지만 그 배는 마치 나는 화살처럼 빨라서 따라잡을 수 없었다. 따라서 조선인들에게 서양의 배와 서양인은 낯설고 때로는 두렵게 할 만한 존재였겠죠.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흥선대원군, 한성근 병인양요 때 활약했던 장수고요. 양원수도 병인양요 때, 그 다음에 어재연은 신미양요 때 활약한 장수죠. 흥선대원군이 시행한 호포제, 사창제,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알아보고요. 천주교 박해 유적지가 절두산 순교 성지, 강화도 광성보 초지진입니다. 교과서 89쪽에 서양 세력이 아시아에 접근하답니다. 19세기 서구 열강은 아시아로 세력을 뻗어나갔습니다. 그림은 서구 열강이 경쟁하는 틈바구니에 낀 청의 상황을 풍자한 것이죠. 독일을 표현한 독수리와 러시아를 표현한 곰이 청나라 사람을 괴롭히고 있고 그 주변을 프랑스를 상징하는 닭이 서성이고 있고 담장 위에서 영국을 표현한 사자와 미국을 의인한 엉클샘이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죠. 서구 열강의 동아시아 침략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과정을 살펴보죠. 먼저 제국주의의 등장. 18세기 후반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이 됐죠. 유럽, 미국 등으로 확산되었고 산업혁명으로 자본주의 경제체제가 확립이 되고 산업화가 이루어지면서 생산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또한 이 철강, 전기 등 중화공업이 발달하죠.
대규모 생산시설과 자본이 필요한 중화공업의 발달로 소수의 거대 기업이 시장을 독점하고 장악하고 금융자본을 지배하는 독점자본주의가 나타납니다. 독점자본주의는 소수의 거대 기업이 시장과 자본을 비롯해 정치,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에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본주의의 발전 단계를 의미합니다. 서구 이 선진 자본주의 국가들은요, 산업 발전에 필요한 값싼 원료 공급지 첫 번째, 두 번째 상품 판매 시장, 세 번째 나아가 국내 잉여 자본을 투자하여 수익을 낼 수 있는 해외 시장, 이게 세 번째죠. 그래서 잉여 자본 투자, 이것이 이제 제국주의 단계에 이르게 되는 건데요. 한편 19세기 후반에 이탈리아와 독일의 통일을 계기로 해서 더욱 고조된 이 내셔널리즘, 민족주의는요, 점차 배타적이고 침략적인 성격을 띄어갑니다. 그래서 자본주의인 이 capitalism, 자본주의 국가의 대외 침략을 더욱더 촉진하게 됐고요. 이렇게 해서 19세기 중후반 서구 열강은 경제력과 군사력을 토대로 대외 팽창을 펼치면서 약소국을 식민지로 점령하는 정책을 추구했는데 이것을 제국주의라고 합니다. Imperialism, 영어로 imperialism이라고 부르는 제국주의죠. 제국주의 국가들은 우수한 인종만이 생존한다는 사회진화론, social Darwinism이라고 하는데 사회진화론은 찰스 다윈이 제시한 생물학적 진화론은, 진화론이 영어로 Darwinism이에요. 다윈이 영어로 진화론을 체계화했으니까요. 이거 인간사회 이해하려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인간사회도 약육강식 적자생존의 법칙이 적용된다고 영국의 헐버트 스펜서가 이 이론을 체계화시켜서 주장해서 만든 이론이 사회진화론이에요. 이 사회진화론과 백인종들의 우월감, 백인의 인종적 우월감 등을 바탕으로 해서 약소국 지배를 이제 정당화했죠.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 선두로 해서 독일, 이탈리아, 미국 등이 제국주의 국가 대열에 포함됐고, 이어 후발 제국주의 국가로 러시아와 일본이 가담하면서 식민지 확보를 위해서 제국주의 국가 간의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그 결과 20세기에 1914년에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된 거죠. 밑에 사회진화론이 동아시아에 퍼지다 볼까요?
사회진화론. 이 오른쪽이 이제 허버트 스펜서. 적자생존은 생존 경쟁에서 가장 좋은 종족이 살아남는 것을 의미한다. 허버트 스펜서는 교육과 문화도 결국 자연 진화의 논리인 생존 경쟁과 적자생존으로 생겨나는 것을 보고 생존 경쟁에 의한 문명화에 기대를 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세기 들어 생존 경쟁과 적자생존의 원리가 집단에 적용되면서 서양이 우월하다는 우생학을 근거로, 과학적 근거로 내세웠어요. 사회진화론은 제국주의를 옹호하고 정당화하는 데 이용이 되죠. 우생학이라는 것은 백인들의 유전자가 우월하다 이런 주장이 되겠죠. 말도 안 되는 주장이죠. <laughs> 그냥 사회진화론이 동아시아에 퍼지다. 19세기말 영국의 철학자 스펜서는 이 사회진화론을 주장하면서 결국에는 인간사회의 적자생존의 원리를, 약육강식 적자생존의 원리를 적용을 했어요. 적자생존의 원리를, 이 자연 상태에서 적합한 자만이 생존한다 이런 원리를 서양과 동양에 적용하면서 저희들 서양이 더 우월하다 여기는 인식이 나타났고, 이는 제국주의 침략을 정당화하는 논리로 이용됩니다. 일본에서는 스펜서의 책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앞선 자는 이기고 뒤진 자는 패한다라는 우승열패라는 말을 만들었어요. 청에서는 자강개혁론자 이인푸가 서양의 부강을 가져다 준 사상으로 사회진화론을 소개했고, 조선에서는 개화파 유길준을 비롯한 지식인들이 이 사회진화론을 수용을 했어요. 사회진화론의 영향으로 동아시아 사회는 약육강식과 우승열패라는 생존 법칙을 이제 받아들이게 된 거죠. 내용 정리를 보면 이겠죠. 제국주의 등장 배경, 독점자본주의, 배타적 침략적 민족주의, 여기에 제국주의 침략을 옹호하는 사회진화론, 황인종과 흑인종은 미개하고 백인종이 문명을 문명화를 주도한다는 백인 우월주의, 인종적 우월감. 이 21세기 현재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여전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제국주의 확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다수 서구 선진 국가들이 다 제국주의 단계를 거쳤다. 그 다음에 서구 열강의 동아시아 침략과 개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은 18세기 중반 이후 대무역항을 광저우로 제한을 합니다.
청의 차 비단 등을 수입하면서 적자를 본 영국이요. 영국이 당시 인도를 지배하고 있었죠. 여기 인도에서 아편을 키워서 청나라에 미수출했어요. 적자를 만회하려고. 무역 적자를 만회하기 위해서 영국이 어떻게 보면 더러운 마약을 이제 청나라에 미수출한 거죠. 청정부가 이렇게 아편을 단속을 하자 영국은 이를 빌미로 제1차 아편전쟁을 일으킵니다. 전쟁에서 일방적으로 청이 패했어요. 그래서 청은 영국과 난징에서 조약을 체결해서 난징조약인데요. 상하이를 비롯한 5개 항구를 개방하고 오늘날의 홍콩을 영국에 넘겨주었습니다. 155년간 영국에게 할양된 땅이 된 거죠. 그리고 1997년에 홍콩은 영국에서 중국으로 주권이 반환이 됐습니다. 오늘날의 홍콩의 그 민주화 시위와도 관련된 역사죠. 이 조약은 청과 서양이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이었습니다. 이 난징 조약을 말하는 거예요. 조약 체결 이후에도 청의 무역 개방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자 영국은 에로오 사건을 구실로 프랑스와 함께 제2차 아편전쟁을 일으킵니다. 그 결과 청은 텐진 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차례로 맺고 계속해서 추가로 여러 항구를 개방을 시켰어요. 그 다음에 일본은 17세기부터 네덜란드와 청상인에게만 나가사키에서의 무역을 허락했다가 19세기 중엽에 이르러서 미국의 페리 제독의 무역 시위를 계기로 미국과 미일 화친 조약을 맺고 개항을 합니다. 일본인들이 묘사한 페리 제독이죠. 공포스러운 모습으로 표현했죠. 무력 시위라는 게 뭐겠어요. 미국 함대가 도쿄 앞바다에서 대포를 막 쏘아댔던 거죠. 그러자 이에 에도막부가 굴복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추가로 미일 수호통상조약을 58년에 체결해서 불평등 조약을 체결했죠. 한편 18세기 이후 한반도 해안에서 이렇게 서양 선박들, 이양선이 출몰하기 시작하고 19세기 들어서 서양 열강이 통상을 요구하죠. 이러한 가운데 청과 일본의 개항 소식을 조선에도 알려집니다. 청이 아편전쟁에서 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조선에서 어떤 사회적 불안감이 이제 확산이 됐던 거죠. 내용 정리를 이해하시면 되고요. 교과서 90쪽에 서양 세력의 동아시아 접근, 자료 1번은 난징조약 내용이고요. 자료 2번은 2차 아편전쟁 소식을 접한 조선의 반응에 대한 내용.
자료 1의 체결로 청에 나타난 변화는요. 청은 상하이를 포함한 항구를 개방하고 홍콩을 영국에게 내주고 수출입 관세도 영국과 협의하여 결정하게 됐죠. 자료 1의 체결 소식을 접한 조선인들은 서양 세력의 접근을 어떻게 인식하였을지 자료 2를 토대로 말해보면 청이 아편전쟁에서 패하고 난징조약 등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조선에서 사회적 불안감이 커져갔다. 기타 파면 되겠죠. 확인학습을 보겠습니다. 들어갈 만한 1번은 독점자본주의, 2번은 미일화친조약입니다. 3-1번은 맞는 설명이죠. 3-2번은 제1차 아편전쟁과 청은 외국공사의 베이직 주주를 허용한 게 아니죠. 이거는 이후에 제2차 아편전쟁의 결과가 되겠어요. 1차 때는 아닙니다. 31차시 학습지를 보겠습니다. 이전 차시 진단평가. 세도정치 시기에는 삼정의 문란으로 백성의 고통이 심했는데 삼정 가운데 이 중에서 환곡의 폐해가 가장 컸다. 조선 후기 탐관오리 수탈과 평안도민에 대한 차별로 일어나는 사건은 농민봉기는 홍경래의 난이 되겠죠. 자, 1번 제국주의 배경에는 1번은 독점자본주의가 되겠고요. 2번은 사회진화론이 되겠죠. 자료학습 1번에는 제국주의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3번에는 난징조약이 되겠어요. 4번에는 미일수호 통상조약이 되겠습니다. 자료학습 2번에는요. 홍콩이 되겠고요. 이 조약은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이었다. 누구에게 불평등하다? 영국이 아니라 청나라에게 불평등하다. 영국과 청나라가 평등한 관계가 아니라 영국에게 유리하게 결정이 됐다는 겁니다. 형성평가 1-1번을 보면 18세기 후반 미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이 아니죠. 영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1-2번 제국주의는 독점자본주의와 침략적 민족주의를 배경으로 해서 나타났죠. 맞는 설명이고. 1-3번 영국은 청과의 무역에서 적자가 발생하자 인도산 아편을 청에 밀수출했다. 맞는 설명이죠. 아편전쟁의 원인이죠. 1-4번 일본은 17세기부터 네덜란드와 청상인에게 나가사키에서의 무역을 허락했다. 맞는 설명이죠.
그 다음에 2번은 사회진화론이 되겠죠. 허버트 스펜서가 체결한 사회진화론, Social Darwinism이 되겠어요. 그 다음 3번 제1차 아편전쟁의 결과 홍콩이 영국에 할양이 됐고 군벌 간의 다툼은 아닙니다. 이거는 청나라가 멸망하고 신해혁명으로 멸망하고 중화민국이 수립된 이후에 중국에서 20세기에 나타난 사대입니다. 상하이 등 5개 항구를 개방을 했죠. 매입 외국공사의 베이징 주재로 허용한 건 2차 아편전쟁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2번이 되고요. 1번은 19세기 중엽에 이르러서 미국의 페리 제독의 무력 시위를 계기로 미국과 1854년에 미일 화친 조약을 맺고 개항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통치체제를 다시 정비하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